사람을 세우면 교회가 견고해집니다. 사람을 세우면 교회가 견고해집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견고해지기 위한 길이 무엇인가 그 내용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이기도 하겠죠. 교회를 견고히 세우라. 어, 첫 번째는 그 리더를 향한 태도인데 리더에게 존경과 순종의 어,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주님께 충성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충성할 수 있겠습니까? 어, 보내주신 영적 리더에게 충성하는 것이 주님께 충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디도는 주님의 말씀과 사도 바울의 말씀을 뭐 일치, 일시, 동일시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주님 섬기는 마음으로 바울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어, 바울이 흠이 많지요. 흠이 많은 인간이니까 흠 많은 바울이지만 그 주님 섬기듯이 바울을 잘 섬겼기 때문에 어, 그의 사역에 있어서는 그 강력한 열매를 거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시대가 이상해져 가지고요. 그렇게 영적 지도자를 잘 섬긴다 그러는 것을 건강하지 않은 거로 생각합니다. 무슨 뭐 교주냐, 뭐 왜 사람을 섬기느냐, 자꾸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마귀에게 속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영적 리더십에 순종하는 것이 건강하지 않은 게 아니라 순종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건강치 않은 병든 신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죠? 그 어떤 교회에서 상처 많이 입고 영적 권위에 대해서 상처가 많은 사람일수록 순종을 못해요. 잠깐 의심하고. 그러니까 그게 병든 거죠. 오히려 그 존경과 순종이 있는 것이 건강한 신앙인데 우리 반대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지도력을 향해서 의심하고 영적 지도력을 향해서 비판하고 영적 지도자, 지도력을 향해서 반발하고 하는 것들이 건강한 게 아니고 병든 것입니다. 우리 그런 교회를 병든 교회라고 그러지 건강한 교회라고 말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근데 우리 또 반대로 생각해요. 근데 또 더 이상한 건 뭐냐면 병든 사람들이 자기를 건강한 거로 착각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중으로 병든 거죠. 정신병이라 그러죠. 예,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영적 리더십을 존중하는 것이 유익을 주느냐? 어, 구체적으로 섬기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러잖아요. 마음은 있는데 방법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럴 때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아는 게 지혜라 그랬죠. 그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영적 리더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디도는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그럴 때 영적 리더십인 바울을 잘 섬기는 거야. 그걸 통해서 방법을 명확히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실제적인 인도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그러면 뭐 아침마다 이렇게 주님이 음성이 들려오는 게 아니잖아요. 뭐 이리 가라 저리 가라. 근데 영적 리더십을 순종하다 보면 오늘도 보세요. 영적 리더십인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를 통해서 방향을 명확히 잡잖아요. 그레데에 머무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레데에 머물러서 내가 지시하는 사양들을 이거에 대해서 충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이다. 그러니까 명확해지잖아요. 갈등이 없고 확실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영적 리더에 대한 그 존중과 순종이 없는 신앙이 돼버리면요, 첫째, 혼돈이 온다고요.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고요. 방법을 몰라요. 방법을 모르니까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교회 무너뜨리는 일을 하고 십자가에 원수되는 일을 하고, 뭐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그 하나님과 원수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방법도 모르고 인도함 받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교회 질서가 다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레데에 남아있는 이유, 지금 디도도 헷갈렸잖아요. 여기서 뭐 하지? 어, 이랬는데 바울을 통해서 어, 들려주는 이 편지, 디도서를 통해서 일단 고민이 사라지고 갈등이 해결이 되고 문제를 풀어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격이 있는 거죠. 지금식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듣고 말씀에서 깨우침을 받고 방법을 알고 순종하게 되면 믿음의 성장도 있고 열매도 거두게 되고 기쁨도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보면 정상이죠. 근데 이게 병들게 되면요, 그 정상적인 것들이 이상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 이게 영적인 혼돈이 왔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라도 리더에게 존경과 순종을 해야 일단 교회가 건강한 모습으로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 팔로워들이 리더를 향한 태도예요. 리더에 대한 존경과 순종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 내용은 어, 리더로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잠깐만 사람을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리더십을 세우는 것이 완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는 어, 또 다른 리더를 잠깐만 세워, 사람을 세우는 거죠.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성숙이고 이것이 완성을 향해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 완성을 향해 나아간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우린 불완전한 존재인데 점점 점점 그 완전을 향해서 나가는 거죠. 그런 방향이 생기고 목표가 생기고 핵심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 보니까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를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죠. 남은 일을 정리하고 또 한 가지 뭐예요? 장로들을 세우려 함이다. 예, 헬라어 용법 가운데 영어로 보면 A and B 이렇게 돼 있죠. A와 B, 병행법을 얘기하는데 A도 그리고 B도 이런 뜻도 있지만 헬라어 용법 가운데 그 and에 해당되는 게 카이거든요. A, 카이, B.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떤, 어떤 용법이 있냐면 A 중에서 A를 이루기 위해서 B를 집중하라, 그런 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은 일을 정리하고 그리고 장로들을 세우고, 이거는 용법에 의하면 이렇게 해석하면 쉬울 것 같아요. 남은 일을 정리하는데 남은 일을 정리하는 거에 제일 중요한 일이 뭐냐? 장로들을 세우는 거다. 이해가 되시죠? 이게 카이 용법이에요. 그리고 용법. 그렇게 이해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남은 일을 정리하는 게 뭐냐? 이건 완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 완성. 남은 일들을 정리한다. 즉 남아있는 것들을 완성을 향해서, 이렇게 남은 게 뭐예요? 완성을 해서 좀 부족한 게 있으니까 완성시키라. 그러니까 완성시키는 게 뭐냐? 일꾼을 세우는 거예요. 장로들을 세우는 거. 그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건 이런 용법과 똑같아요. 창세기 일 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모습이 나오죠. 이렇게 육 일 동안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보기에 좋았더라. 마지막 육 일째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보기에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 가서는 이거 클로즈업이에요. 인간 창조가 중요하니까 인간 창조한 부분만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어떻게 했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을 보니까 사람이, 아담입니다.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옛날 성경 보니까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그래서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래서 아담에게 하와를 만들어서 이렇게 어, 한 몸이 되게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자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에서 독처가 좋지 못하다. 남자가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 이 얘기는 창조에 문제가 있다 이런 뜻 아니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창조에 문제가 있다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죠. 하나님이 아차 실수했다. 어, 둘로 만들어야 되는데 왜 하나만 만들었지? 실수했다. 그 뜻도 아니죠. 창조는 온전한 것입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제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줌으로 말미암아 창조는 완성되는 것이다. 우리가 안식하면 안식을 통해서 이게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완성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은 일이 뭐예요? 완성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많은 일을 했는데 사역의 완성은 사람 세우는 것으로 끝이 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사람 세우는 거, 장로를 세우려 함이니. 그런 뜻이라 그러면 그 사람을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그래서 교회 사역의 마지막 목표 중에 하나는 사람을 세우는 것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장로라고 나오고 감독이라고 나오는데 프레스부테로스라는 단어, 여기서 Presbyterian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장로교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온 건데 이 장로, 또 감독이라는 건 에피스코퍼스라는 단어, 여기서 뭐 집사도 나오고 Episcopal 해서 여기서 뭐 나오는 감독교회 이런 게 막 나왔는데 그냥 같은 뜻으로 보면 됩니다. 구분 없이. 이게 지금 현재 이 시대의 교회의 장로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건 이제 좁은 얘기고요. 그러니까 영적 일꾼 세운다, 리더십을 세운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메시지가 뭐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 많은 사람들은 개인적인 신앙에 너무 매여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구원받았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 사람이 어디로 가야 돼요? 영적 리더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 리더로 가야 된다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빛이거든요. 세상의 빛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반드시 전도하고 선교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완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고 영접하고 거기서 계속 머물러 있으면은 이 완성이 안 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너 그게 뭐야? 그래서 하나님이 좋지 못하다, 그게 불완전하다 그런 뜻보다는 좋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개인적으로도 영적 리더십을 발휘하는 쪽으로 가야 돼요. 이건 성격하고 관계없습니다. 누구나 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무리 조용하더라도 영향력을 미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엄마가 되놓으면은 엄마가 뭐 성격이 외향적이고 내성적이고 그거 관계없이 아이에게 영향을 미치지 미치지 않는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그건 당연한 거죠. 생명이 갖고 있는 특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영적 리더로 세워 나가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리더십, followership을 다 설명하고 있죠. 우리가 팔로워들이라 그러면은 리더에 대해서 존경과 순종이 있어야 된다. 그 리더는 힘차게 계속해서 사람들을 세우는 영적 리더십을 세우는 일에 집중하고 그것이 교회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길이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 이제 사람을 세워갈 때 이제 모습이거든요. 은혜, 은혜의 힘을 통해서 강력한 리더로 되어 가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힘이에요. 은혜의 힘을 통해서 강력한 리더로 되어 가라. 여기 보니까 장로의 조건에 대해서 열일곱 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세려고 하지 마십시오. 제가 미리 다 셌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믿어요. 그죠? 열일곱 가지라고. 이게 열일곱 가지가 나오는데 이거를 우리는 너무 율법주의에 익숙해져 가지고 이걸 딱 보는 순간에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걸 리더의 조건이라고 생각한다고. 그래서 열일곱 가지 조건에 맞아야 리더야. 열일곱 가지 조건에 맞아야 장로야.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슨 짓을 하겠어요? 비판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여기 봐라. 성경에 열일곱 가지 조건이 나오는데 이것도 안 맞고 이것도 이것도 안 맞고 그러니까 넌 안 돼. 무슨 청문회적인 시각, 이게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 이거는 누구를 다 넘어뜨리는 논리예요. 그럼 거기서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게 병든 거거든요. 근데 마귀는 이렇게 종이 한 장 싹 바꿔놓고 난 다음에 무너지게 만들어요. 지금 한국 교회가 어려워지는 이유가 다 이거 아니에요. 이런 조건 신앙에 빠져버린 거예요. 율법 신앙에 빠져버린 거죠. 이것도 이제 오래 안 가요. 이래가지고 다 무너지고 난 다음에 이제 얼마나 은혜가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면서 또 부흥기가 온다고. 인간이 항상 그래요. 그지? 악함에, 악함이 처음에는 광명한 천사같이 매력적으로 보이거든. 그래서 그걸로 한번 난장판이 되고 난 다음에 아, 인간은 이것으로 살 수 없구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네. 그리고 천부의 의지 없어 손들고 옵니다 하면서 하나님 항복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항상 그랬어요. 항상. 그래서 은혜의 힘을 빌어서 그 강력한 리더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 얘기는 뭐냐? 리더는 마땅히 이렇게 되어야 한다라가 맞아요. 하나님 앞에서 일꾼을 세울 때 이거에 다 맞는 일꾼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일꾼이 세워지면 일꾼이 무슨 태도를 가져야 되느냐? 이 열일곱 가지 조건에 맞는 리더로 변화돼 가는 거예요.
거기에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거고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칭의와 성화하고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 믿으면 의롭다 하시게 하셨죠. 칭의, 의롭다 하실 때 이거는 신분의 변화죠. 칭의 받았다고 다 온전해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신분의 변화 다음에 수준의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다 하시고 난 다음에 성화가 있는 거죠. 일꾼 세울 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꾼은 성령을 의지해서 겸손한 가운데 자아가 죽고 하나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리더가 마땅히 이러해야 된다. 이 목표를 향해서 변화되어 가는 거. 그래서 성화의 내용을 옷 입음이라 그랬잖아요. 겸손하지 않아요. 근데 겸손의 옷을 입자고요. 그리고 겸손한 자같이 행동하다 보면 겸손해지는 거죠. 그죠? 기도의 옷을 입는 거예요. 우리가 뭐 기도할 줄 아나요? 근데 우린 기도하는 사람이야 라는 옷을 입고 기도하다 보면 기도의 사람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성경은 계속 옷 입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 신분의 변화는 있었지만 신분의 변화가 옷 입는 거거든요. 수준의 변화는 시간이 걸린다. 아, 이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리더에 대해서 그 미숙한 리더들 처음 세워놓으면은 열일곱 가지에 맞을 리가 없죠. 그래서 그걸 막 비판해서 공격해가지고 무너뜨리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그거는 마귀가 하는 일이죠. 우리가 기도해주고 존경과 순종을 통해서 리더 자신도 하나님께서 원하는 모습으로 변화가 되고, 또 부족하지만 바울 뭐 흠 없었습니까? 흠없는 리더를 향해서 존경과 순종을 통해서 서로 건강한 유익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항상 궁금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않는 리더가 있으면 어떡합니까? 심판은 하나님께 있는 거죠. 그러면 당장 우리 이런 생각을 해요. 속이 터지는 걸 어떻게 해요? 그 만두지 뭐, 속이 터지면 뭐. 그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공격해서 변화되는 게 건강해져요? 하나님이 공격해서 변화되는 게 더 건강해져요? 내가 만약에 공격을 하고 내가 비판해서 변화가 됐다 할지라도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패권을 쥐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다음 문제가 또 생기는 거죠. 북쪽 이스라엘의 문제가 뭐였어요? 왕 하나가 문제가 됐어요. 쿠데타 일어났어요. 그래서 쫓아냈더니, 아합을 쫓아냈더니 아합 다음에 나타났던 예후, 뭐 괜찮았나요? 더 나쁜 놈이에요. 또 예후를 쫓아냈어요. 괜찮던가요? 또 더 나쁜 놈이 세워나요. 이게 쿠데타 아홉 번 일어났을 때의 북쪽 이스라엘의 인간의 모습이라고. 근데 남쪽 유다의 특징은 뭐예요? 악한 왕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다윗의 혈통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심판하시고 세우게 하시고 회개하시고 그때 성경의 모델이 뭐예요? 그 유다가 모델이라는 거예요. 유다가. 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그죠? 그게 속 터지죠. 어느 세월에 그러느냐. 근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건 유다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였지 자기 힘으로 세우고 넘어뜨리는 이스라엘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자신에게 오는 메시지예요. 열일곱 가지 리더십의 조건이 나오는데 리더십이 강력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있는 걸림돌들 이게 제거하는 거예요. 이렇지 못한 모습들 빨리빨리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리더십이 점점 점점 강력해져요. 교회가 건강해진다고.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축복이 뭐냐? 내가 해야 되는 헌신이 뭐냐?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이런 좋은 리더로. 그죠? 저도 교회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뭐냐? 목사로서 열일곱 가지 조건에 맞는 이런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게 선물이라고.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것저것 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변화되는 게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시 얘기합니다. 이 백 퍼센트 조건에 맞는 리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이거 완성이기 때문에. 이 조건 다 맞으면 천국 가요. 이 단계 없어요. 그래서 우리 구경하기가 힘들어. 변화되는 딱 순간에 안 보여. 일 초 만에 없어져 버려요. 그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쪽으로 갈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일곱 가지는 리더의 조건이라기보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리더에 대한 체크리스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먼저예요. 은혜 받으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의 힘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변화받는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묘사한다 그러면 우리 장로 얘기할 때에도 나오죠. 책망할 것이 없는. 또 육 절에도 그렇지만 칠 절에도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는, 이 blameless, 책망할 것이 없는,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책망 받잖아요. 그러면 알잖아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러면 고집 부리면서 내가 뭘 모자란 게 뭐가 있어 그러지 말고 겸손하게 책망할 것이 없는 쪽으로 자꾸만 변화돼 나가면 그게 성화돼가는 과정이고 성숙되어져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이해가 되죠. 우리는 질그릇이고 어, 보배를 담았대요. 우리가 이 보배를, 예수 그리스도를 질그릇에 담았다, 그런 표현이잖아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린 그릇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릇이 온전하게 보배 대신 예수님을 담기 위해서는 금이 가면 안 되겠죠. 또 하나 깨지면 안 되겠죠. 그런 의미예요. 내가 전하는 거야. 내가 대단하다고 뭐 교회가 되고 안 되고 그 문제가 아니라 그릇이거든요. 그래서 깨끗한 그릇 되기를 원합니다. 좋은 그릇 되기를 원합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정결하게. 그래서 거룩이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 충성이 있어야 됩니다. 금가지 않은 종 되기를 원합니다. 깨지지 않은 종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관계 있으면 이제 붙여야죠. 붙이고 깨진 거를 다듬고, 그래서 예수님을 온전히 담을 수 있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열일곱 가지를 간단히 이제 흐름을 본다 그러면 육 절에서는 가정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이게 이거에 다 맞아야 된다는 이, 이쪽에 대해서 마음을 놔서는 안 되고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 아내의 남편이며, 그러니까 좋은 남편 되라 그런 뜻이고요. 어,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둬야 된다. 영적 리더가 되면요, 자기 일만 열심히 하면 안 되고 자녀를 돌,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중직자인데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방탕하거나 뭐 예배를 안 드리거나 이러면 그거를 정상으로 여기면 안 되고, 그것 때문에 겸손해지면서 잘난 척하지 말고 겸손해지면서, 야, 나는 다른 사람을 인도해야 되는데 내 자녀조차 제대로 인도하지 못하는구나. 그리고 그의 기도의 상당 부분이 그 자녀가 믿음 가운데 돌아오는 것을 놓고 기도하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을 풍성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절대 교만하지 않게 만들고. 이거 제가 볼 때 죽을 때까지도 안 돌아오는 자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자기 인생의 짐이 되면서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유명한 목사님 자녀들 가운데 이렇게 방탕한 자녀들이 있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근데 그걸 놓고 야, 세상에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 이게 아니고 그냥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엎드리면 오히려 그게 영성의 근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목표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그 칠 절을 보니까요. 여기 보니까 책망할 것이 없는데 제 고집대로 고집 부리지 않고 급히 분내지 않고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는다. 이거는 성품과 행동에 관한 얘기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건 뭐 노골적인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자기의 부족함으로 여기고 고집 부리지 말고 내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깐 고집 부리면 안 되는 거죠. 내가 다 맞는 게 아니잖아요. 급히 분내도 안 되고, 중직자라 그러는데 뭐 술 마시면 안 되겠죠. 그다음 걸핏하면 때리고, 그죠? 그러면 안 되겠죠. 더러운 이득 취득, 취득하고 이러면 이건 뭐 말 그대로 이거 권위가 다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건 체크리스트죠. 이건 뭐 당연히 버려야 되겠죠. 어, 이쪽을 벗어나는 종이 되라. 그리고 팔 절 구 절은 이제 적극적으로 선행을 베풀라는 거예요. 나그네 대접 잘하고 선행을 좋아하라고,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러니까 이게 자기를 다듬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선행하는 모습들. 크게 뭐 세 가지예요. 가정 잘 돌보고, 야, 눈에 확, 확연히 띄는 그 문제가 있으면 잠깐만 버릴 생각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선행에 힘쓰는 종이 되라. 이게 이제 열일곱 가지 체크리스트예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면 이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리더십이 강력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하게 일하지 말고 우리 강력하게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벌써 듣기만 해도 굉장히 아름다운 교회가 된 것 같이 보이죠. 모든 성도들은 세워진 리더십을 향해서 존경과 사랑 그리고 순종이 있는 교회. 그 얼마나 건강하겠습니까? 건강한 교회가 되고, 그 다음에 리더십은 또 다른 사람들을 자꾸만 세우는 거예요. 사람을 세워가고 홀로 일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세워가면서 그 이제 영적인 양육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교회 일꾼들이 늘어나면서 건강해지겠죠. 근데 세워진 리더들이 서로 비판하는 게 아니라 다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은혜의 원리로 세워진 거지 수준이 다 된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내가 온전해서 세워진 종이다 이런 생각이 아니고 만 가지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로 이렇게 일꾼을 세워졌으니 이제는 더 깨끗하고 충성스러운 종이 돼야지 하면서 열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보완해 나가는 거예요. 그럼 리더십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강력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번 우리 고성선교를 통해서 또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을 통해서 이런 건강한 모습들이 점점 드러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능력의 통로가 되는 우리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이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